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요한복음 4장 43절부터 함께 묵상하게 되는데요. 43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틀이 지나매. 언제로부터 이틀입니까? 요한복음 4장 앞선 부분 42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사마리아의 한 여인에게 오늘 예수님이 찾아오신 이야기, 그리고 그 여인을 통해서 그 동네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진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 여인이 신이 나가지고 그 동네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 나에게 내게 있었던 일을 다 말한 이 사람을 와서 보라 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이틀을 더 머무셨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기피하는 이 사마리아를 예수님은 굳이 통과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물가의 여인에게 물을 달라 하시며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 예수님을 증거하고 많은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이틀을 머무시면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아마도 예수님은 새로 영접한 이 사마리아인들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가르치셨을 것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을 향해서 극도의 이 경멸과 적대감을 가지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이 예수님의 행동은 파격을 넘어서 충격적인 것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복음은 유대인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을 위한 복음이라고 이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사람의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나이의 적고 많음이 상관이 없이 그의 출신이나 배경에 상관없이 오직 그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그분 앞에 나오는 누구라도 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요한복음 이 4장의 마지막에도 사마리아 여인에 이어서 또 다른 사람이 나오는데 그것은 바로 왕의 신하의 이야기입니다. 44절을 먼저 보니까 예수님이 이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이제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갈릴리로 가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바로 자신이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할 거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은 갈릴리의 나사렛 출신이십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행하셨지만 고향인 이 나사렛에서는 아무 일도 행하지 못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예수님의 능력에 제한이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고향에서 바라보는 그 사람들에게는 이 예수님은 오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오늘 이 동네 사람 요셉의 첫째 아들, 우리가 알고 있는 목수 요셉으로 그들은 생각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형제들과 그 부모조차도 오늘 예수님을 육신의 형제, 육신의 아들로만 여기는 것을 다른 복음서를 통해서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45절에 보니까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영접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1장에서 보았던 람바노와는 다른 단어입니다. 여기서의 영접은 원어로 보면 손님을 맞이하다, 손님을 환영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갈릴리인들은 소식을 듣긴 들었습니다.
자기들도 명절에 예루살렘에 내려갔다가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보았습니다. 또는 들었습니다. 예수님 무슨 일을 행하셨습니까? 예루살렘의 성전을 청결케 하시는, 양과 소를 내쫓으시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셨던 그 일을 듣기는 들었습니다. 아, 이분이 존경을 받을 만한 분이구나. 그래서 존경하는 마음으로 또는 손님으로서 그를 환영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을 구세주로 오늘 고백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갑자기 등장하는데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왕의 신하입니다. 갈릴리 가나에 이르렀는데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다고 말합니다. 왕의 신하라는 걸 보아서 당시에 이 갈릴리의 분봉왕은 헤롯 안티파스였습니다. 아마도 그 헤롯의 신하가 아니었을까. 그가 섬기는 왕을 생각할 때 그는 믿음에서 거리가 먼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고위 관리였을, 그리고 부유한 사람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자기 아들의 병을 고치기 위해 어떤 좋은 의사라도 어떤 돈이 들더라도 마다하지 않고 다 찾아갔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아무 효험이 없자 그는 오늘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예수님께 나아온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오늘 예수님은 이 갈릴리인들의 태도와 오늘 왕의 신하의 태도를 대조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도무지 보지 아니하면 믿지 아니하는 우리들의 이 완악한 그런 태도를 책망하시는 것 같습니다. 너희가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보는 것으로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복이 있다고 우리 도마에게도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왕의 신하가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 간절한 상황으로 하나님께 묻는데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보지 아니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그것은 갈릴리인에게도 책망하시는 말씀이고 오늘 또 왕의 신하에게는 도전하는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이 신하가 마음이 급해서 말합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당연히 그의 병을 고쳐주려면 우리도 예상하기를 그곳으로 가버나움으로 가셔서 그 아들의 병을 고쳐주셔야 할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하시고 말씀만 하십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오늘 이 본문에서 가장 핵심되는 말씀이 바로 이 50절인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여기에서 이 왕의 신하의 이 고백을 통해서 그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보았는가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예수님을 단순한 의사로 생각했다면 오늘 그가 오지 않는다고 할 때 그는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아니면 화가 나거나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오늘 예수님을 인간 이상의 어떤 권위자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분을 하나님으로서 오늘 구세주로서 오늘 그는 생각하고 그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오늘 고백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는 헤롯 안티파스의 신하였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왕을 곁에서 모시면서, 그렇죠, 왕의 말의 권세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왕은 직접 가서 행동하는 게 아니라 왕이 말을 하면 그 밑에 있는 신하들이 움직이고 왕의 말이 전해지면 그대로 성취가 되는 것이죠. 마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오늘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백성이 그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다고 하시죠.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오늘 그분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왕의 신하는 자기가 알고 했는지 알지 못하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는 오늘 그분을, 예수님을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말씀만 하셨지만 그 말씀대로 그 아들이 낫게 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말로 자기 아들이 나았는지 가버나움으로 가는 길에 동시에 종도, 그 자기의 종도 거꾸로 이 주인을 찾아서 막 올라오는 거죠. 중간에서 만났더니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때 그러니까 그가 완전한 믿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믿고 듣고 그리고 갔더니 가는 길에 듣게 됩니다. 자기 아들이 살아났다는 것을. 그리고 바로 그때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선포됐을 때라는 것을 알고, 아, 그 말씀이 내 아들을 낫게 했구나. 그리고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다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의 말씀이 권세가 있어서 그 말씀만을 믿고 순종할 때에 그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왕의 신하의 믿음을 보여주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너희는 이 갈릴리인들의 믿음은 보여져야, 표적이 일어나야 믿는 믿음에 머물겠느냐, 아니면 오늘 그 말씀만 믿고 순종하는 믿음을 보이겠느냐. 우리에게 후자의 믿음을 요구하고 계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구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출신이나 배경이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이 사마리아인들이라 할지라도 그들과 이틀을 더 머무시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사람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갈릴리인들은, 두 번째로는 이 갈릴리인들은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고향 사람이기도 하고 언제든지 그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말씀을 믿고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와 반대로 이 사마리아 여인이나 왕의 신하에게는 예수님만을 찾을 수밖에 없는 그들에게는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그 문제를 들고 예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들고 나아갔을 때 그들은 구원을 경험케 되는 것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다고 말씀하십니까? 갈릴리인들은 예수님을 그냥 요셉 집안의 첫째 아들, 육신의 눈으로만 그를 보았다면, 오늘 왕의 신하는 예수님을 우리의 생명을, 우리의 어둠을 밝히실 수 있는 생명과 빛이신 오늘 하나님의 아들로, 그가 구체적으로 어떠한 지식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그분을 하나님으로서 그는 고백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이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나 아니면 우리가 예전에 경험했던 그 경험이 오늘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선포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가 오늘 우리에게 그분이 생명이 되는지 빛이 되는지 아니면 아무 역사도 경험할 수 없는지, 그것은 오늘 우리의 믿음의 태도에 달려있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오늘 순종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왕의 신하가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오늘 이 본문의 고백은 마치 이와 같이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주님 고쳐 주시옵소서. 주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오늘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까? 오늘 기적이 일어날 때 믿는 믿음은 그 기적이 지나가고 나면 다시 사그러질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 사람은 오늘 변함없이 상황과 문제에 관계없이 오늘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하고 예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고백하는 사람에게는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 한 번의 기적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을 영속적으로 변화시키는 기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우리 1907 집회를 통해서도 보지 않았습니까? 정말 예수님을 만난 이 사람들에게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가. 지선 전도사님 한 분만 보아도 그 불우한 어린 시절과 사랑받지 못했던 가정에서 있었던 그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의 인생이 어떻게 놀랍게 변화되는지, 우리 탈북민 전도사님들의 간증을 들으면서도 저 북한에서 그렇게 많은 아버지는 병들어 돌아가시고 어머니는 먹을 것을 찾아 중국으로 가시고 홀로 남아서 어렵게 어렵게 어머니를 만났지만 그 어머니가 잔치국수 하나 먹이고는 또 떠나버리고 아무에게도 사랑받지 못했던 그가 한국에 와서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의 인생이 어떻게 놀랍게 달라지는가. 마치 물과 같이 정말 아무 소망이 없는 우리 인생을 최상급 포도주와 같은 인생으로 바꾸시겠다.
오늘 예수님께는 그 놀라운 능력이 있는 것을 저는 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분의 능력은 한번 우리가 만나고 아 기쁘다 하고 끝날 일이 아니라 영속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그분의 나라에 갈 때까지 바꾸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어떻게 그런 영속적인 변화가 우리의 삶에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표적을 한번 보고 한번 기뻐하고 끝나는 그 믿음이 아니라 왕의 신하처럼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당신의 통치 안으로 들어갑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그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그분의 다스림 안에 있지 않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도 목사님께서 믿음이란 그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라고 하셨죠. 정말 그와 같이 그분 안으로 날마다 들어가기를 힘쓰는 우리의 믿음의 선택을 어둠이 아니라 빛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빛이신 예수님의 그 말씀 아래, 예수님의 통치 아래 오늘도 나아가오니 주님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내 안에 모든 이 어둠의 세력을 주님 몰아내시고 주님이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오늘 우리의 믿음을 주님 앞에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어떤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직 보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그분을 손님으로 대접하는 갈릴리인의 그 태도와 오늘 왕의 신하였던 그가 오늘 예수님의 그 말씀만 믿고 갔던, 보이지 않아도 말씀만 하셔도 그것을 믿고 오늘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갔던 그 왕의 신하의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왕이십니다. 주님, 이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오늘 주님의 통치가, 주님의 나라가 오늘 내 삶에 임하고 오늘 이 교회 가운데 임하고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오늘 믿음의 선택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